맞다, 돈세고 최고입니다. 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우리 운남면과 돈세고를 제 노래에 탁 넣어갖고 부를 텐데, 달려라 운남 준비되셨나요? 자, 한 번 더. 달려라 운남. 뛰어라 운남. 이러면 제 노래 다 외운 거예요. 야, 한 곡을 벌써 다 외웠네. 그러면 달려라 운남으로 달려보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달려라 캔디.
달려라 달려라 사랑스럽고 신나게 달려라. 까칠한 사랑하는 당신은 진짜 멋쟁이. 사랑 사랑 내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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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다. 자, 다같이 달려라 운남 나만을 사랑하는 운남면 최고야 최고. 운남면 최고. 뛰어라 운남 불타는 열정으로 돈세고 사랑한다. 달려라 달려라 사랑스럽고 신나게 달려라. 까칠한 사랑하는 당신은 진짜 멋쟁이. 사랑 사랑 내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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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다. 자, 한 번 더. 달려라 운남 나만을 사랑하는 운남면 최고야 최고. 여러분도 최고.
뛰어라 운남 불타는 열정으로 돈세고 사랑한다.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사랑 사랑 사랑한다. 자, 힘차게 달려라 운남. 나만을 사랑하는 운남면 최고야 최고. 운남면 최고. 뛰어라 운남 불타는 열정으로 돈세고 사랑한다. 돈세고 사랑한다.
김다나! 김다나! 김다나!